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댄스팀 다이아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가 시작하기에 앞서 개인 소개를 한 번씩 할까 해요. 그래서 개인 소개 할 때마다 박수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할 때 옆을 보고 말해야 돼. 무슨 말인지 알지? <laughs>
안녕하세요. 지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이아나의 비타민 사빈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이아나 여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다이아나 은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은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다이아나 지윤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희 봄 날씨에 약간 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버스킹을 할 줄 알았는데 오늘 너무 덥네요. 보시는 동안 좀 많이 더우실 수도 있지만 함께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. 바로 첫 곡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그 첫 곡이 메이브님들의 판도라라는 곡을 준비를 했어요. 근데 이게 저희가 신곡이다 보니까 처음에 하는 이유가 만약에 틀리거나 하면 뒤에 한 번 더 할 수가 있어서 <laughs> 처음에 미리 시작을 한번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첫 곡으로 메이브님들의 판도라 보여드릴게요.